3분 컷이라. 비약을 먹고 피리식량을 먹고 달린다. 점프해서 환향을 먹고 오른쪽 다리에서 기습을 하면 앞으로 나가서 강모아가 머리에 들어가고 잡모아가 회심이 딱 터져주면 기분이 안 떴고 1차지 상세. 어? 이게 상세가 아니네? 근데 이게 저게 어쩔 때 두 번 쪼고 어쩔 때 한 번 쪼는 건지 모르겠네. 아유. 어? 아, 이럴 수가. 몸통에 들어갔네? 분노 모션. 강모아가 머리에 들어가 터지고. 안 닿냐 이거? 아, 들어갔다. 아이고, 턱주가리가 크시네 케마트리스 형님. 고맙다. 막. 아. 상세! 좋아요. 여기서 강모아 3차지를 머리에. 이것도 상세 쳤어야 되는데. 으짜! 몸이 불타는 건 잠시 잊어버리고 납두면 꺼진다. 그래도 먹긴 먹어야겠다 이거. 1차지, 1차지, 상세 땡기고 때리고 상세로 빡디를 강모아까지 알차게. 오케이. 지르고 상세하고. 좋아요. 예리도 올려놔서 데미지 세요. 강모아를 때려. 빡! 슬슬 그 분노 해제 포도 나올 때 되지 않았니? 아, 이거 상세 쳤어야 되는데. 상세. 어? 이게 상세가 아니에요? 때리고 상세 안되고 까비. 아유. 어! 아, 이거 상세 쳤어야 되는데. 잠모아. 풀차지. 들어가라. 빡! 오케이. 됐다. 2분 48초. 오케이. 집중 아예 안 쓰고도 되네요. 대검으로 3분 안쪽으로. 고생 좀 했다. Good. 상세를 잘 치는 게 핵심이네. 상세들이 제일 세서 상세 대성공하고 나면 강모와 3차지도 되니까. 2분 48초 찰칵. 휴.